먹자마자 혈당 폭발하는 음식을 소개하겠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찾아와요. 첫 번째, 흰빵. 흰빵은 정제된 탄수화물이 많아서 소화가 빠르게 이루어지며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. 흰빵의 주된 성분인 전분이 체내에서 빠르게 분해되면서 혈당이 급상승하는데 이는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장기적으로 당뇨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설탕이 들어간 음료. 탄산음료, 과일 주스, 인스턴트 음료 등 설탕이 들어간 음료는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. 이러한 음료는 당분이 매우 농축되어 있어 한 번에 많은 양의 당이 흡수되어 혈당을 급격하게 증가시킵니다. 세 번째, 과일 통조림. 통조림으로 보관된 과일은 설탕이나 시럽에 담겨 있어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당분보다 훨씬 더 많은 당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이런 과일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고 과일의 섬유질이 대부분 빠져나가 소화가 빠르게 진행됩니다. 네 번째, 과자와 케이크. 과자나 케이크는 설탕, 밀가루, 버터 등으로 만들어져 있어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라면. 라면은 탄수화물이 많아 소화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국물에 포함된 나트륨이 체내 수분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. 라면의 면발은 정제된 밀가루로 만들어져 혈당을 급격하게 올립니다.